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1학년, 비룡초등학교 1학년 5반의 김수인 친구인데, 이 친구는요, 작년부터 1년 동안 칼 간 친구입니다. 왜 그러냐면 작년에 7살이어가지고 참가하고 싶은데 못 나왔대요. 근데 올해 8살 딱 되자마자 나갈 거야. 칼 간 친구예요. 자, 이 친구 인사 한번 할게요. 친구 이름? 김수인입니다. 네, 이런 친구 빨리 빨리 만나봐야 돼요. 자, 우리 본인이 뭔가 소개 멘트를 좀 써줬어요. 똑같이 할게요. 멋진 아이돌의 꿈을 꾸게 하는 나만의 꿈의 궁전, 김수인이 부릅니다. 나의 방.
커다란 네모가 하나 둘 셋 넷 서로 기대어 마주보며 나란히 손을 잡고 내 방 되었죠. 장난감 빼죠 타임맞춰 행진하고 인형 아가씨 춤을 추며 노래해. 나의 방은 조그마한 나만의 꿈의 궁전. 계속해서 언제나 내가 왕이죠. 커다란 네모가 하나 둘 셋 넷 서로 기대어 마주보며 나란히 손을 잡고 내 방 되었죠. 내 방 작은 방 건물이 뭉개고 피울거리던 햇님이 반기는데 나의 방이 신비로이 나만의 꿈의 궁전. 계속해서 언제나 내가 꽃이죠.
예. 저 친구 진짜 꿈이 아이돌이에요? 아이돌 누구처럼 되고 싶어요? 지금 어떤 아이돌처럼 누구처럼 되고 싶어요? 아직 생각 안 해봤어요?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? 그 아이의 꿈을 응원하는 박수. 자, 우리 저기 뭐 가족분들하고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? 네. 지금 보니까 제일 많은 응원단 주신 집이에요. 자, 우리 여기 엄마, 아빠, 할아버지, 할머니 다 계시거든요. 인사 한번 하세요. 어떻게? 뭐, 엄마, 아빠, 뭐, 한번 이야기 한번 하세요. 사랑해요. 뭐 이런 거. 사랑해요. 오, 박수. 네, 고맙습니다. 아니, 이 친구는 뭔가, 될 친구일 것 같아요.